자, 우리가 오피스에서 이 수식을 입력할 때 여기 수식에 있는 뭐 여러 가지 기호들을 마우스를 클릭하면서 작동하는 게 아니라 주로 키보드를 가지고 입력하는 방법을 공부하고 있는데 이 시리즈의 지금은 이 14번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주로 통계하고 관련되어 있는 수식들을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가급적이면 여기 있는 아이콘이나 이런 기호나 만들어진 도구들을 사용하는 게 아니고 키보드, 특히 이제 유니코드하고 라텍스가 있는데 유니코드를 가지고 입력하는 방법들을 우리가 쭉 공부를 하고 있죠. 여기에서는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동안에 쭉 공부하고 있던 내용들을 잘 알고 있다면 이거 입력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수식의 종류를 좀 다양하게 확인해 본다는 차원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연습 겸해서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수식을 입력을 하고, 자, 이런 경우에는 X의 바가 있는데요. 이거는 제가 이제 경험적으로 해보면 X의 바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입력을 할 때 X를 하고 이 바에 해당되는 명령어를 이렇게 치면은 바가 만들어지거든요. 그 다음에 스페이스를 누르면 이게 딱 결합이 되는 경우가 있고, 그러니까 위에 어떤 첨자를 넣을 때 그래요. 그러니까 어떤 글자 위에 또 다른 글자를 넣을 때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이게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고 그래. 같은 거여도. 그렇기 때문에 상황을 보면서 해야 되는데 이게 바를 먼저 하면 바가 그어지고 그 다음에 X를 치잖아요. 그러면은 X가 이 바깥쪽에 생깁니다. 그래서 이걸 지우고 그 안으로 들어가서 X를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N이 이 바보다 바깥쪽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밖으로 빠져나와서 아래쪽에 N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되겠죠. 스페이스를 누르고 그 다음에 n분의 1이니까 1 슬래시 n을 하면 당연히 n분의 1이 되겠죠. 그 다음에 명령어 역슬래시 sum 이렇게 해주고 스페이스를 누르면 이렇게 바뀌는데, 이것도 지금 요런 거 같은 경우에 요게 큰 나누기가 안 돼 있죠. 그리고 이거는 요 중간에서 우리가 스페이스를 안 눌러줬기 때문에 그래요. 스페이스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또 전개가 되죠. 이런 것도 이제 주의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바로 가기 전에 sum을 하기 전에 sum에서 그 네모칸 안에를 치기 전에 아래가 k가 1부터 n까지 이런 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sum을 하고 밑줄을 하고 괄호 열고 k는 1부터 자 어디까지냐면 윗부분이니까 꺽쇠를 하고 n 이렇게 해서 스페이스를 눌러주면 아래 네모칸을 입력할 수 있죠. 그럼 x에 밑줄에 K, 그 다음에 스페이스 바깥쪽으로 빠져나오기. 이렇게 하면은 이게 완성이 된 거죠. 이렇게 해서 하나 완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이렇게 어렵지 않겠죠. 이것도 한번 해보게 되면 삽입에서 수식을 집어넣고 이거는 Z에 G에 밑에 N이고 스페이스를 누르고 그 다음 N을 하고, 자, 위에 있는 거 아래에 있는 거 분자 분모가 있기 때문에 분자에 있는 거 괄호로 넣어주고 그 다음에 분모에 있는 거 이렇게 괄호로 넣어주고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sum 기호니까 역슬래시 sum하고 아래쪽에 i는 1부터니까 이거는 반드시 괄호 안에 넣어줘야 됩니다. I는 1부터 어디까지냐? 그 다음 위쪽에 n까지죠. 그러면은 꺽쇠 n을 하고 스페이스, 그러면 네모칸이 생기고 이 안에 괄호에 x에 밑줄에 i 이렇게 들어가고 스페이스 빼기에 요거는 뮤죠. 그러니까 역슬래시에 뮤라고 이렇게 입력을 해줘야 요 글자가 입력이 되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들어가죠. 그렇게 해서 밖으로 빠져나와서 스페이스 누르면은 크게 괄호가 생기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가서 여기는 사실은 괄호가 여기에 들어가는 괄호가 아니고 요 안에 여기에 괄호가 들어가야죠. 여기. 그 다음에 역슬래시에 이거는 시그마니까 시그마하고 루트니까 square root의 안에 n이 들어가겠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요 위에 분자에는 제가 미리 좀 자리를 잡는다고 괄호를 먼저 쳐놔서 이렇게 쓸데없이 이제 괄호가 들어갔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렇게 빼주고 잘 정리를 해주면은 위에 있는 거하고 유사하게 될 겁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하면 되겠죠. 분자 분모니까 요쪽에 위에 요 바가 들어가는 거 이렇게 하고 그대로 치면 되기 때문에 어려운 게 없고, 요거는 이제 요거만 있는 거죠. 여기 이제 베타에 hat이 들어가는 건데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베타는 그거만 해보면 될 것 같아요. 베타라고 이렇게 치면 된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 그러면 hat이 들어가거든요. Hat. 자, 이렇게 해서 스페이스를 두 번 누르면 hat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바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거 다시 한번 해보면은, 자, 역슬래시에 베타를 하고, 자, 그 다음에 hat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해서 hat이라고 치고 스페이스 누르면 hat 모양이 바뀌고 스페이스를 다시 누르면 모양이 완성되는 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까 여기서는 그게 좀 안 돼서 불편했었죠. 어떤 때 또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입력을 하면 되고, 바깥쪽으로 빠져나온 다음에 아래쪽에 1 이걸 입력하게 되면 요 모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뭐 아까처럼 입력을 하면 되는 거니까 어려운 게 없을 것이고, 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그대로 뭐 입력을 하면 되겠죠. SS에 밑줄에 2를 넣으면 되고 또 순서대로 그대로 3개를 넣은 다음에 괄호 안에 놓고 제곱을 하면 되는데, 여기에는 이제 중간에 dot이 들어가 있죠. H.J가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예전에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어려운 건 아니지만 요것만 한번 해보면은, 자, H에 중간에 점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슬래시하고 C dot이죠. C dot에 스페이스에 J 이렇게 되면은 중간에 들어가는 겁니다. 만약에 이게 H에 역슬래시에 C dot에 중간 dot, 중간 점에 S 복수형이면은 점이 3개 들어가는 거라고 그랬죠. 요 경우에는 2개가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두 번 해줘야 돼요. 2개짜리는 세트가 없어요. 하나나 3개짜리는 세트가 있는데 두 개짜리는 세트가 없기 때문에 요거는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걸 한 번 더 해줘야 되는 거죠. 한 번 더 해줘서 이런 식으로 연결돼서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면 되기 때문에 어려운 게 없는 것이고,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자, 요 수식이 여기에 정규분포 평균 0, 표준 편차 2를 따른다 이렇게 이제 적어 놓긴 한 건데, 여기 물결 표시가 있는데 물결 표시는 요거는 그냥 우리 키보드에 보면 일자 옆에 이렇게 물결 표시가 있죠. 그래서 이거 눌러주면 됩니다. 눌러주면 되는데 이것도 이제 similarity라 그래서 유사성을 보여주는, 유사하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명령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것도 되긴 되는데 그냥 이렇게 복잡하게 이렇게 이렇게 치느니 그냥 키보드에 있는 물결 표시를 해서 요거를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그 sum of square의 이 treatment 처리 제곱합을 보여주는 건데 이거 그대로 입력하면 되죠. 입력하면 되는데 여기도 이제 주의할 점이 나누기 슬래시를 누르면, 자, 슬래시를 누르면 이런 것도 SS의 슬래시에 TT 이렇게 누르면 위아래로 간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요거는 위아래, 위 분자 분모가 위아래로 놓이는 거는 맞는데 이 경우는 이게 슬래시가 옆으로 가야 되죠. 이런 경우에는 SS에 이것도 이제 많이 해봤어요. 역슬래시에 L divide 이렇게 되면은 슬래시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나누기가. 그래서 여기에 L divide 요거 명령어 쓰는 거, 그냥 키보드에 있는 슬래시를 치면 요런 모양으로 나타나니까 이런 모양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요렇게 하면 된다. 그것만 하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초기부터 연습하던 거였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뭐 어렵지 않죠. 우리가 다 배운 거니까 여기는 아래에 T만 넣으면 되고 여기는 이제 대괄호를 넣으면 되고 소괄호를 넣고 hat 쓰는 거는 그냥 쓰면 되니까 이거는 별로 어려운 건 아닙니다. 이런 모양 그냥 그대로 입력을 해주면 모양을 만들 수가 있을 거고, 자, 이런 경우에는 이거 뭐 어려워 보이진 않는데 이거는 지금 행렬이기 때문에 X나 Y나 이런 베타가 두꺼운 글씨로 돼 있어요. bold 값으로 돼 있어요. 근데 이 유니코드 수식의 유니코드 명령어에서는 두껍게를 나타내는 명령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거 할 때는 수식을 일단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일단 베타를 넣어야 되니까 베타를 넣고 그 다음에 hat을 넣어야 되겠죠. hat 두 번 하면 들어가죠. 그 다음에 일단은 그냥 입력하는 거예요. 괄호에다가 x에다가 이제 t를 넣고 transpose를 하고 대문자로 넣고 한 칸 띄고 그 다음에 x 한 칸 띈다는 게 모양을 완성하는 거라 그랬으니까 그 다음에 꺽쇠하고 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에 스페이스 누르고 x에 꺽쇠에 t를 하고 스페이스 y하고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된 거예요. 완성이 됐는데 지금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하면은 이게 다 이탤릭체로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탤릭체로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요 X 부분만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됩니다. 요 T는 놔두고요. X 부분만 있는 상태에서 큰 따옴표를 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스페이스. 그 다음에 요 X 부분만 큰 따옴표로 싸주고 스페이스. 여기도 요 X 부분만 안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큰 따옴표를 싸주고 스페이스. 이 경우에도 여기만 이렇게 싸주고 스페이스. 이렇게 하면은 요게 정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걸 두껍게 하기 위해서 이 부분을 선택을 해서 컨트롤 B, 컨트롤 bold죠. 이 부분만 선택해서 컨트롤 B, 여기도 이렇게 눌러서 컨트롤 B, 여기도 이렇게 눌러서 컨트롤 B 선택을 해서 여기도 베타만, 요 안에 있는 베타만 선택을 해서 컨트롤 B, 이렇게 되면 이렇게 두껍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약간은 조금 더 손이 더 많이 가서 번거롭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두꺼운 글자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행렬하고 관련된 수식에서 좀 필요한 것들만 중심으로 해서 한번 연습을 해봤습니다.